세상에는 접촉해서 작용하는 힘이 있고 접촉하지 않은 상태에서 작용하는 힘이 있죠. 지난 시간에 힘의 얼기에 대해서 얘기를 했고요. 자, 이번 시간에 접촉하지 않아, 않고도 작용할 수 있는 힘, 자기력, 전기력, 중력에 대해서 뭐, 좀 알아볼 거예요. 자, 여기 그림을 한번 봅시다. 자, 일단 자기력이라고 하는 것은 자석의 N극과 S극 사이에서 작용하는 힘이죠. 어, N극끼리는 서로 밀고 N극과 S극, 서로 다른 극끼리는 서로 잡아당기는 성질이 있어요. 자, 그거와 비슷한 크기, 비슷한 성질을 가진 힘을 갖다 전기력이라고 할 수 있는데요. 자, 여기에 플러스 전하가 있고요. 여기에 마이너스 전하가 있다고 합시다. 자, 이건 플러스 Q라고 표시를 하고요. Q는 바로 전하량을 뜻합니다. 그 다음에 자, 이건 마이너스 Q라고 이렇게 표시를 하겠습니다. 자, 둘, 둘 사이의 거리는 R이라고 놓겠어요. 자, 이런 경우에 이 전하를 A라고 하고 B라고 했을 때 A는 B를 어떻게 할까요? 서로 부호가 반대니까 A는 B를 잡아당기고 B도 A를 잡아당기는 서로 작용과 반작용의 관계가 있죠. B가 A를 잡아당기는 힘을 갖다 F라고 한다면, F라고 한다면 같은 크기의 힘으로 A는 B를 잡아당기게 됩니다. 그래서 이걸 갖다 또 F라고 할 수가 있죠. 자, 이 크기는 똑같고 방향은 반대이니까 이건 작용과 반작용에 속합니다. 자, 이때 F의 크기는, F의 크기는, F의 크기는 R제곱분의, R제곱분의 Q 곱하기 Q. 여기서 비례상수를 K라고 둡니다. 이러한 크기의 힘이, 힘을 서로 주고받는다 라는 것이 바로 쿨롱의 법칙이죠. 그래서 이 힘을 가지고 쿨롱의 힘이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거리의 제곱에 반비례하고 전하량, 즉 전기량의 곱에 비례한다. 그렇게 기억하고 있으면 될 것 같습니다. 자, 다음은 중력에 대해서 알아봅시다. 중력은 지구상의 물체와 지구 사이에 작용하는 힘이죠. 지구상에 이렇게 물체 A와 B가 있다고 합시다. 자, A와 지구는 얼마나 떨어져 있느냐? 자, 이런 경우는 질량 중심에서 질량 중심까지 지구의 반경만큼 떨어져 있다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자, 이런 경우에 만유인력이 작용합니다. 만유인력 F는, F는 G 곱하기 G 곱하기 거리를 반경을 R이라고 했을 때 R의 제곱분의, 자, 요거의 질량을 M, 이거의 지구의 질량을 large M이라고 했을 때 M 곱하기 M의 만유인력이 서로 작용하죠. 그 힘은 서로 주고받는 힘입니다. A가 만유인력을 받는다. 그러면 지구도 A로부터 만유인력 F를 받겠죠. 두 힘은 크기가 같고 방향이 반대이기 때문에 작용과 반작용의 관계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구상의 물체는 중력 엠지를 받는다고 하죠. 자, 어떤 지표면이 있을 때 물체 질량 M의 물체가 있다. 그러면 이 물체는 아래 방향으로 중력 엠지를 받는다라고 얘기를 하죠. 여기서 M은 질량이고 G는 중력 가속, 가속도입니다. G의 값은, G의 값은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으로 하죠. 그래서 만약에 질량 일 킬로그램의 물체가 받는 그 중력은 얼마냐 하면 일 곱하기 구 점 팔에서 일 킬로그램의 물체가 받는 일 킬로그램의 물체가 받는 중력, 중력 그러면은 일 곱하기 구 점 팔을 해서 구 점 팔 뉴턴의 힘을 받게 된다는 겁니다. 자, 그럼 여기다가 한번, 한번 봅시다. 만유인력이, 현재 만유인력이 중력으로 작용하고 있는 경우에요. 그래서 이것을 중력 엠지라고 놓을 수가 있고요. 자, 그렇다면 G 곱하기 R제곱분의 M, M이 엠지랑 같으니까 small m을 없애버리고, 그렇게 하면 G는 R제곱분의 R제곱분의 지엠이라고 볼 수가 있어요. 여기서 G의 값은 만유인력 상수라고 해서 이것은 정해진 값입니다. 지구의 질량도 알 수가 있죠. 자, 현재 이 상태에서는 요 R이라고 하는 것은 지구의 반경이에요. 자, 그렇다면 지구의 반경을 집어 R의 제곱을 넣고, 어, 중력상수, 지구의 질량 집어넣으면 G의 값을 계산할 수가 있겠죠. G의 값을 그렇게 해서 계산해낸 값이 바로 구 점 팔 미터 per sec 제곱이라는 값입니다. 자, 그런데 A와 B를 비교해 봤을 때 B는 적도에 있는 물체라고 하고 A는 극지방에 있는 물체라고 했을 때, 자, A와 B는 지구, 지구 중심에서 약간 거리의 차이가 납니다. 지구는 약간 찌그러진 타형이기 때문에 B는 지구 중심에서부터의 거리가 B가 A보다 좀 더 멀어요. 자, R이 좀 더 머니까, 요 R이 좀 더 머니까 B 지역의 중력 가속도는 A 지역보다 조금 작아지게 됩니다.